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도 육체의 주인공의 운전에 따라 가게 된다는 주제로 모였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이 스스로의 선택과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는 각자의 삶의 운전대를 쥐고 있는 주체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행동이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갑니다. 우리나라의 5000년 역사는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어왔습니다. 고조선의 시작부터 삼국시대, 이씨조선, 병자호란, 임진왜란, 일제강점기와 해방, 그리고 6.25 동란까지 우리 민족은 끊임없는 외침과 전란 속에서 피로 물든 역사를 살아왔습니다. 현재도 먹구름과 같은 정치적 혼란 속에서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각자의 책임을 충실히 하고 정신을 바르게 차려야 합니다. 과거의 영웅들은 떠났지만 우리의 국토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과 정신적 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스스로를 찾고 깨달음을 얻는 공부를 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나 자신을 올바로 알고 몸과 마음을 맑게 하여 바르게 살아가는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승 십선도를 생활 속에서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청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강산과 전통을 물려주는 길이 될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노력한다면 현재의 혼란을 극복하고 평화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처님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청정한 삶을 실천하며 스스로의 운전대를 올바르게 잡아 나아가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인생도 육체의 주인공의 운전에 따라 가게 된다. 그 길을 체험해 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며 불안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청년은 현명한 스승님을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 스승님은 바로 부처님이었습니다. 청년은 부처님에게 말했습니다. 스승님, 제 삶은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불안한가요? 저는 무엇을 해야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인생도 내 육체의 주인공인 너의 운전에 따라 가게 되는 것이다. 네가 가는 길은 네가 선택한 길이다. 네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길도 혼란스러울 것이고, 내 마음이 평온하면 길도 평온할 것이다. 청년은 이해하지 못한 채 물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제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청년을 데리고 마을 뒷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연못이 있었고, 부처님은 연못가에 앉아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청년은 물속을 들여다보았지만 바람이 불어 물결이 일어나는 탓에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이 연못은 너의 마음이다. 바람이 불면 물결이 일어나듯이 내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진정한 자신을 볼 수 없게 된다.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면 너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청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제 마음을 어떻게 평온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라. 몸과 입, 그리고 마음으로 선한 행위를 하며 자신을 올바로 다스려라. 그러면 너의 마음은 점차 맑아지고 평온해질 것이다. 청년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차 자신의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꼈고, 그에 따라 그의 삶도 차츰 올바른 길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 청년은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감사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스승님, 당신의 가르침 덕분에 제 삶이 평온해졌습니다. 이제 저는 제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올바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청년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기억하라. 너의 인생은 언제나 네가 운전하는 것이다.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며 바른 길을 걸어가라. 그러면 너의 삶은 늘 빛날 것이다. 옛날 어느 나라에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으며 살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역사는 시커먼 먹구름과 우레소리처럼 암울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나라는 고조선에서부터 삼국시대, 이씨조선, 병자호란, 임진왜란, 일제강점기와 해방, 6.25 동란까지 끊임없는 전쟁과 외침으로 피로 물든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 나라의 백성들이 부처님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우리는 왜 이렇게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어야 합니까? 우리의 역사는 왜 이토록 피로 물들어 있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백성들에게 비유를 통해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먹구름과 우레소리를 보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과 혼란의 상징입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것은 여러분이 겪는 고난과 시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비가 내린 후에는 맑은 하늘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처럼 고난과 시련도 결국에는 지나갈 것입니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역사는 많은 피로 물들어 있지만 그 속에는 여러분의 끊임없는 노력과 용기가 담겨 있습니다. 고조선에서 삼국시대, 이씨조선, 병자호란, 임진왜란, 일제강점기와 해방, 6.25 동란까지 여러분은 항상 일어섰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이 어떻게 이 혼란을 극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혼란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십시오. 마음이 평온하면 주변의 혼란도 잦아들 것입니다. 그리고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여 몸과 입, 마음을 맑게 하십시오. 서로에게 선한 행동을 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은 맑아지고 여러분의 나라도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은 백성들은 서로를 도우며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점차 마음이 평온해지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깊어졌습니다. 혼란스러웠던 나라는 점차 안정을 되찾아갔고 백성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고난의 비바람은 마음의 평온으로 잦아든다. 피로 물든 역사 속에서도 용기는 피어난다. 혼란 속에서도 마음을 다스리면 길이 열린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도 마음의 평온은 맑은 하늘을 가져온다. 고난을 겪는 동안에도 우리는 늘 다시 일어설 수 있다. 혼란 속에서도 선을 실천하면 평화가 찾아온다. 고난의 역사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노력을 가르친다. 마음이 평온하면 주변의 혼란도 사라진다. 과거의 고난은 오늘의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 비가 내린 후 맑은 하늘이 다시 나타나듯 시련 후에 평화가 온다. 역사의 피로 물든 흔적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찾는다. 마음을 다스리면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다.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도울 수 있다. 선한 행동은 혼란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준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면 혼란 속에서도 평화로운 길을 찾을 수 있다. 옛날 어느 나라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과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백성들은 지혜로운 부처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한 백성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현재의 정치적 혼란과 불확실한 미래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의 인물들은 사라졌지만 여러분의 국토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국토를 지키고 미래를 밝게 만들 책임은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먼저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현재의 혼란 속에서도 올바른 행동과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는 바로 여러분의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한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한 그릇의 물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물이 맑고 고요하다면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흐리고 흔들린다면 그 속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현재의 혼란은 여러분의 마음을 흐리게 하고 불확실한 미래는 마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한다면 혼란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여 몸과 마음을 맑게 해야 합니다. 선한 행동을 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백성들은 각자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서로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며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점차 그들의 마음은 평온해졌고 혼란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찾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들었고 백성들은 서로 협력하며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백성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혼란과 불확실성 속에서도 각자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인물들은 떠났지만 우리의 국토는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다. 현재의 혼란 속에서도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라. 혼란은 우리의 마음을 흐리게 하지만 평온은 길을 밝힌다. 불확실한 미래는 두려움을 주지만 책임 있는 행동은 희망을 준다. 마음을 고요히 하여 올바른 길을 찾아라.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면 혼란 속에서도 평화를 찾을 수 있다. 각자가 자신의 책임을 다할 때 미래는 밝아진다. 마음이 맑으면 혼란 속에서도 진실을 볼 수 있다. 선한 행동과 이해는 혼란을 극복하는 열쇠다. 책임을 다하는 마음이 불확실한 미래를 밝게 한다. 혼란 속에서도 서로를 돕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을 다스리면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다. 올바른 행동과 태도가 미래를 만든다. 현재의 혼란은 마음의 평온으로 극복할 수 있다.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할 때 우리는 모두의 미래를 밝힐 수 있다. 옛날 어느 나라에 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아름다운 전통과 풍부한 정신적 유산을 자랑했으며 맑고 푸른 강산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점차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었고 마을의 아름다움과 전통은 점차 잊혀져 갔습니다. 환경은 오염되고 사람들의 마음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원로들은 부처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부처님, 우리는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과 강산을 후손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원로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전해야 할 것은 단지 물질적인 유산이 아닙니다. 정신적 유산과 청정한 삶의 실천이야말로 진정으로 후손에게 전할 수 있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부처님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에 한 현명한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맑은 강물을 지키기 위해서는 강 주변의 모든 것을 보호해야 한다. 나무 한 그루, 작은 꽃 한 송이까지도 모두 소중히 여겨야 한다. 강물은 우리의 마음과 같아서 주변이 맑아야 마음도 맑아진다. 이처럼 여러분의 전통과 자연을 지키는 것은 곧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한 젊은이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전통과 강산을 지킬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대승 십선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단지 도덕적인 실천이 아니라 청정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몸과 마음을 맑게 하여 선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을 다스리고 주변을 맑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 협력하고 도와줌으로써 한마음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변화는 가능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돕고 이해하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점차 마을의 강물은 다시 맑아졌고 사람들의 마음도 평온해졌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전통과 정신적 유산을 다시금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이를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청정한 삶의 실천은 곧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과 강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한마음으로 협력하고 노력할 때 우리는 후손들에게 맑고 푸른 미래를 전할 수 있습니다. 청정한 삶은 후손들에게 전할 가장 귀중한 유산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맑을 때 자연도 맑아집니다. 전통과 자연을 지키는 것은 곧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대승 십선도의 실천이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가는 길입니다. 맑은 마음이 맑은 강물을 만듭니다. 선한 행동은 우리의 전통과 자연을 보호합니다. 협력과 이해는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합니다. 한마음으로 노력할 때 변화는 가능합니다. 후손들에게 전할 가장 큰 유산은 깨끗한 마음과 자연입니다. 몸과 마음을 맑게 하면 주변도 맑아집니다. 청정한 삶이야말로 진정한 유산입니다. 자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전통을 지킵니다. 우리의 전통과 자연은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 그루의 나무도 한 송이의 꽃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청정한 삶의 실천이 후손들에게 맑은 미래를 전합니다. 옛날 아름다운 전통과 풍부한 정신적 유산을 자랑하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내려온 깨끗한 강산과 선한 삶의 방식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점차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마을의 자연은 오염되고 전통은 잊혀져 갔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혼란스럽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 원로들은 부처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우리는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과 강산을 후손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전해야 할 것은 단지 물질적인 유산이 아닙니다. 정신적 유산과 청정한 삶의 실천이야말로 진정으로 후손에게 전할 수 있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부처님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에 한 현명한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맑은 강물을 지키기 위해서는 강 주변의 모든 것을 보호해야 한다. 나무 한 그루, 작은 꽃 한 송이까지도 모두 소중히 여겨야 한다. 강물은 우리의 마음과 같아서 주변이 맑아야 마음도 맑아진다. 이처럼 여러분의 전통과 자연을 지키는 것은 곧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대승 십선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단지 도덕적인 실천이 아니라 청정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몸과 마음을 맑게 하여 선한 행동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을 다스리고 주변을 맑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 협력하고 도와줌으로써 한마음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변화는 가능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대승 십선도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돕고 이해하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점차 마을의 강물은 다시 맑아졌고 사람들의 마음도 평온해졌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전통과 정신적 유산을 다시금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이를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청정한 삶의 실천은 곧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과 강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한마음으로 협력하고 노력할 때 우리는 후손들에게 맑고 푸른 미래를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처님의 진리를 통해 아름다운 전통과 자연을 지키는 방법을 깨닫게 합니다. 청정한 삶의 실천을 통해 우리는 후손들에게 소중한 유산을 전하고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통을 후손에게 남기려면 맑고 푸른 강산을 지키는 일이 중요하다. 오염되지 않은 마음과 자연을 소중히 여기며 대승 십선도의 길을 걸어가자. 현재의 정치적 혼란이 불안을 부르더라도 우리는 청정한 삶의 길을 찾아가야 한다. 한 마음으로 노력하고 협력하여 아름다운 전통을 지켜가자. 후손들에게 전할 가치 있는 유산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달려있다.
대승의 지혜를 깨닫고 맑고 청정한 강산을 지켜가자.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우리는 변화와 희망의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아름다운 전통과 정신적 유산을 영원히 후손들에게 전해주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